법륜스님이 말씀하신 인간관계가 힘들고 지칠 때 단 세 가지를 내려놓으면 편해집니다. 첫째, 사람을 이해하려는 욕심을 내려놓으세요. 모든 사람을 억지로 이해할 필요는 없습니다. 왜 저래? 대신 그럴 수도 있지 라고 생각하면 마음이 한결 가벼워집니다. 둘째, 정답이 있다는 고집을 내려놓으세요. 나에겐 정답이지만 다른 사람에게는 아닐 수도 있습니다. 내가 맞다는 생각이 결국 관계를 힘들게 만들 뿐이죠. 셋째, 평생 인연이라는 집착을 내려놓으세요. 영원할 것 같던 사람이 떠나기도 하고 스쳐간 인연이 평생을 함께하기도 합니다. 사람에게 매달리지 마세요. 올 사람은 오고 떠날 사람은 떠납니다. 사람은 결국 다른 사람을 바꿀 수 없습니다. 남을 바꾸려 애쓰기보다 나답게 사는 일에 집중해보세요. 그러다 보면 좋은 인연만이 자연스럽게 내 곁에 남게 될 것입니다.